어, J가 근데 그거래요. 계획형이라기보다 통제형이래요.
어, 맞아요. 그런 거. 이거 안 되면은 나는 큰일 난다.
어! 전 P거든요.
나 이거 그래서 피를 보면 전 죽여. 아, 아 인터뷰 빨리 끝내죠. 담배 말리는데. <laughs>
대세 크리에이터 이승재님과 함께 얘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틱토커 이승재입니다.
우리 승재 씨가 굉장히 유명한 틱토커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왔잖아요. <laughs>
네, 오늘로서 틱토커 그 틱톡 팔로워가 몇 명이죠?
아, 별로 안 돼요. 이백십만 정도.
이백십만. 네. 아니 그 틱톡을 하는 게 참 웬만한 이 끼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잘할 수 있는 비결이 뭐가 있는지.
틱톡에는 틱톡 챌린지가 이렇게 매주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데 저는 그걸 안 해요. 찍고 싶은 영상 뭐 그런 걸 올리는데 틱톡 측에서는 추천을 잘 안 띄워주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많죠?
옛날에는 추천을 되게 많이 띄워줬어요. 틱톡 내에서 패러디 크리에이터는 별로 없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막 여장하고 카메라 각도를 여러 각도로 찍거나 그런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음. 아, 근데 오늘 승재 씨가 되게 <laughs> 점잖게 나왔어요. 점잖.
아, 그럼 뭐 이렇게 해야 돼요?
노련. <laughs> 아니, 오늘 승재 씨 나온다고 해가지고 한껏 좀 컬러도 있게 또 이렇게 하고 신경.
너무 아름다우세요. 박수 한번 드릴까요?
어쨌든 승재 씨 나온다고 해서 제가 좀 나름 신경을 썼어요. 샵에서도 제가 좋은 것들 많이 받고 이렇게 왔는데, 아, 근데 되게 관리도 잘 돼 있고 관리.
어, 정말요? 하나도 흘러내리지 않나요?
<laughs> 아니 그 관리하고 여장 잘하고 이런 게 영상에 다 나오잖아요. 또 그 비결도 궁금해요.
짜면서 나오는 바이브가 아닐까.
<laughs> 여장할 때 제일 신경 쓰는 포인트는 어떤 거예요?
여기 eye, eye hole 쪽?
아이홀을 조금 더 이렇게 파는 건가요?
아니요. 그 각자 캐릭터의 눈 화장이 다 다르더라고요.
오, 천서진은 어떻고 심수련 그 차이는 뭔가요?
천서진 씨는 약간 색감을 엄청 진하게, 심수련 씨는 은은하게 애교살을 부각시키게 하더라고요.
어. 어. 아이 메이크업에서 포인트를 많이 찾으시는구나.
네, 그리고 마무리는 똑같이 생긴 가발이 필요합니다.
그런 분장을 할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우, 나 너무 예쁘다. <laughs> 이런 생각 안 하고요. <laughs> 이런 생각 아니고 빨리 찍고 쉬어야 되겠다.
아, 현타 오는 건가요, 약간?
아니, 이 가발 계속 쓰고 있으면은 더워요. 그래서 두피 탈모가 오기 때문에. 아, 저 탈모는 없어요. 저희 집 내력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티엠아이였나요?
또 알바몬 서포터즈 일기 몬스터즈 모델로 참여해서 걸스데이 해리 광고 영상을 패러디했어요.
그때는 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 드라마 패러디를 했었거든요, 그때.
음. 네.
근데 그 알바몬 측에서 저를 보고 이렇게
아, 마음에 든다.
네.
그래서 그 뒤로도 이제 많은 패러디 영상들을 찍었고, 아, 양상.
양산했죠.
펜트하우스, 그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애정이 가는 작품이에요.
아, 자, 네, 어떤 포인트들을 가장 이렇게 딱 꼽게 됐었나요?
저한테 없는 이 모성애.
우윤희와 아,
사실 그런 거 없고요. 김순옥 작가님 드라마라서 한 거예요.
네. 어, 근데 진짜 여배우 말하듯이 얘기하네.
김순옥 작가님 작품 너무 좋죠.
네.
아내의 유혹, 황후의 품격.
어.
네.
<laughs> 좀 센 작품들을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군요.
자극적이잖아요.
아, 또 제가 그 펜트하우스 나왔을 때 가장 많이 연락을 받았었어요. 또 네.
아, 천소진이어가지고.
또 기사도 또 천서진인데 천소진으로 많이 나오고 해서.
아, 매일매일 검색을 해보시나 봐요, 본인 이름을. <laughs> 천소진.
아니요, 아니요.
아씨.
아니, 아니요. 아니, 가끔 검색을 하곤 합니다. 본인은 몇 번 검색을 하나요?
요즘은 좀 많이 줄여가지고 열 번 정도 하고요.
한번 또 이제 천서진의 연기를 저에게 전수를 해주시는 건 어떨까?
이 빙수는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좋아요.
이 빙수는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네.
아, 엄마랑 여기 온 거 처음이지. 여기까지.
와, 어.
네.
그 다음은 이제 심수련.
엄마니까요. 엄마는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딴 거 해주세요.
아, 나애교를 할까요, 차라리? 나애교는 알아요?
<laughs> 나에게 또 다른. <laughs>
왜 왼손잡이냐고 물어봤어요.
왜 왼손잡이야?
평생 심수련 역할로 살다 보니까 왼손잡이가 편해졌나 봐.
요즘에는 또 이브를 패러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응도 되게 좋은데, 근데 진짜 보니까 유선 씨 얼굴이 좀 있는 것도 같아요.
아, 그런 식으로 상류층에 파고들고 싶었겠지.
서예지 씨.
정말 짧아요.
네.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남자. 회장님.
자, 다음은 유선.
유선님, 기분 좋았는데 왜 깨는 거야?
어, 발성 진짜 좋다. 왜 깨는 거야?
요? 아! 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아, 근데 진짜 엄청 디테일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딱 이렇게 봤을 때 얼굴 표정을 사용하는 것도 근육들을 잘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이승재 씨의 이 근육 사용량이 얼마나 잘 발달되어 있느냐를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명 포스트잇 빨리 떼기 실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부터 삼십 초 동안 온 얼굴의 근육을 이용해서 열심히 떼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
잤니? 잤어? 날 기다려! 눈 밑에 안 떼져요.
제발 하느님 살려주세요. 하느님 저 이거 다 떼야 돼요. 다 떼고 갈 거야. 포기할래요.
네, 이렇게 반개를 성공을 했어요. 그래도 왜냐면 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이 유지가 돼야 되니까 여기를 평소에 안 움직이나 봐요, 그죠?
아, 네. 저 눈빛은 움직이는데, 음.
<laughs> 어, 네, 역시 얼굴은 근육이 남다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우리 승재 씨가 어렸을 때 어, 정말 개구쟁이였다고. 근데 지금 또 은근 얌전한데 신기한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스물한 살까지는 또 부끄러움을 많이 탔다고요?
아, 그땐 페북스타였거든요.
페북스타인데 왜 부끄러움 많이 타요?
사실 제가 특별하긴 했어요. 쉽게 말하면 집에서는 엠비티아이 I가 되고 학교에서는 E가 되고.
나가서는 어...
제가 막 <laughs> 진짜 이런 말 진짜 너무 충격적인 게 제가 그때 생각해도 왜 그러고 살았을까 싶을 정도로 그 미용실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니들 있잖아요.
어, 왜요, 왜요? 네.
통굽 그거 신고 이거 신으면 키 커 보여 막 이러고, 또 이제 토니모리라고 그 화장품 가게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누나들이 씨씨크림 한번 발라봐 피부 좋아져 막 이래가지고 맨날 씨씨크림 바르고 쉬는 시간마다 춤추고 티아라 넘버 나인 틀어놓고 맨날 춤추고.
어, 어, 알죠, 알죠, 알죠. 어. 응.
<laughs> 근데 이제 다른 반에서 이제 페북스타니까 저 보러 온단 말이에요.
응.
근데 급식도 못 먹었어요 저.
어, 아, 그 정도로.
애들이 다 쳐다봐가지고. 근데 웃긴 건 통굽 신고 씨씨크림 이렇게 바르고 그래서 쳐다본 거일 수도 있는데. <laughs>
남녀공학이었던 건가요?
아니요, 남고였어요.
아, <laughs> 그러면 그거였네.
<laughs>
<laughs>
꼭 그 학교에 맨 뒤에 거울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 남녀공학은 틴트 자국 있잖아요, 벽에. 남고엔 없잖아요. 아직도 생각나는 게 딜라이트 틴트?
어, 와.
오렌지 차차라는 걸 그걸 바르고 다녔었는데 얼굴은 하얗지 피부는 까매가지고 얼굴은 떠다니지 입술은 빨갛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맨날 이렇게 닦고 벽에다가.
틴트를 발라주고 다녔어. 아, 이승재가 머문 곳에 틴트 자국 있었다.
저희 반에만 그랬어요. 네.
남고인데. 아니, 또 의외로 학창 시절에 요리사를 꿈꿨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의 꿈이에요.
아, 되게 모든 게 기간이 정해져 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스물한 살까지.
제가 완전 J거든요.
막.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계획을 세웠어요.
아.
저는.
어, 제이가 근데 그거래요. 계획형이라기보다 통제형이래요.
어, 맞아요. 그런 거.
<laughs> 어.
이거 안 되면은 나는 큰일 난다.
맞아, 맞아. 전 P거든요.
나 이거 그래서 P를 보면 전 죽여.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인터뷰 빨리 끝내죠. 담배 말리는데. <laughs>
네, 오늘 촬영 소감이랑 앞으로의 계획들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촬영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열심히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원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하고 바로 이렇게. 아, 제 몸을 안 하셨나요?
아니요,
여배우의 필수인 제모를 안 하신 거예요, 지금?
네, 오늘 이승재님의 다양한 얘기들 들어봤습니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다음에 다른 셀럽분들도 궁금하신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섭외해서 이렇게 모셔서 재밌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천서진님의 그 행동이 있어요. 항상 화가 나 있어요. <laughs> 이게 쇳소리가 좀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냥 하지 말죠.
언제 끝난 건데?
감독님, 저 연기 못하겠어요. 이 여배우분이랑.